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 힐링 다육입니다. 힐링 다육에 왔어요. 창세트 구성이고요. 소자, 중자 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자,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이고요. 자, 5만원에 이렇게 다섯 아이입니다. 다섯 아이고요. 요 마리아 금무지 하나 있어요. 요거 만약에 이제 금으로 하나 변한다면 엄청 대박 치죠. 제가 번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아리랑 있고요. 아리랑입니다. 원종 에본입니다. 아이는 블루 드래곤 하나 있고요. 요거는 SP 환엽이네요. 요거 보여도 환엽. 자, 다섯 아이고요. 자, 1번입니다. 1번. 예, 5만원에 1번. 2번 보실게요. 자, 2번입니다. 멕시코 마리아 하나 있어요. 예, 오스카. 자, 오스카입니다. 또 이거는 배션 하나 있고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SP네요. 이것도. 자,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2번입니다. 5만원에 나가요. 2번. 자, 2번이고요. 3번 한번 보실게요. 3번에도 5만원입니다. 자, 새벽별입니다. 이 아이는 새벽별이고요. 피가르 하나 있어요. 예, 피가르. 슈퍼클론입니다. 이 아이는 슈퍼클론. 블루 드래곤이고요. 자, 원종 에보니 하나 있어요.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3번입니다. 5만원에 나가요. 3번. 5만원에 3번입니다. 3번. 자, 4번 보실게요. 4번에 레디스 핑거 하나 있고요. 아리랑입니다. 이거 아리랑, 피가르. 자, 피가르 하나 있어요. 블루 드래곤이고요. 여기는 블루 드래곤. 예, 요 SP인데 지금 변이 왔어요. 와, 이거 좋네. 좋습니다. 이런 건 아이. 이런 아이 하나 키워볼 만해요. 변이가 완 거는 어제 이거 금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 아, 좀 그런 거 있네요. 아내가.
잘 보시라고요. 잘 보세요. 요거 변이가 오고 금이 꼭 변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4번입니다. 4번에 5만원. 자, 4번. 그리고 5번 보실게요. 5번. 자, 5만원. 마리아 근무지입니다. 그리고 마리아 근무지 있고요. 아리랑 하나 있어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챌린저 스토리 하나 있어요. 뚱띠 마리아, 뚱띠 마리아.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 5번입니다. 5번 5만원에 나가고요. 6번 보실게요. 6번에 이런 아이들. 자, 레디스 핑거. 이건 레디스 핑거입니다. 피가르 하나 있습니다. 피가르. 자, 피가르고요. 요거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이름 안 써놔. 밥그린 하나 있어요. 밥그린. 자, 배션이고요. 여기는 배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 6번입니다. 자, 6번 5만원에 나가요. 7번 보실게요. 7번에 지젤이라는 아이네요. 지젤. 이 아이는 피가르 블루 드래곤입니다. 야생 마리아 하나 있고요. 챌린저 스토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고요. 7번입니다. 7번. 8번 보실게요. 8번에 오스카입니다. 요거 오스카. 또 아리랑 하나 있어요. 요거 새벽별이고요. SP래요. 요거는 이름을 못 찾았나 봐요. SP. 자, 에치컷, 에치컷. 예, 에치컷이라고 하네요. 자, 다섯 아이 8번입니다. 8번. 자, 5만원에 나가요. 5만원짜리는 8번까지이고요. 9번부터는 69,000원짜리입니다. 69,000원에 3종. 예, 프랭크. 예, 프랭크 하나 있고요. 블랙 다이아 하나 있습니다. 자, 샤넬 로즈고요. 이렇게 해서 3종에 69,000원입니다. 예, 69,000원. 9번입니다. 9번.
9번. 자, 10번 보실게요. 10번에 69,000원 같고요. 샤넬 로즈 하나 있어요. 블랙 다이아고요. 요거 아이는 블랙 다이아 하나 있고요. 예, 비로봉입니다. 자, 이렇게 3종에 69,000원, 10번입니다. 10번에 69,000원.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11번 보실게요. 11번에 해모수, 자, 해모수, 블랙 다이아, 또 비로몽. 자, 11번. 자, 11번입니다. 예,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자, 이거 낱개로 사시려면은 엄청 비싼 아이죠. 12번 보실게요. 12번에 또 해모수 하나 있고요. 블랙 다이아입니다. 또 비로봉 이렇게 세 아이고요. 이렇게 3종입니다. 69,000원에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22번입니다. 69,000원. 자, 69,000원짜리는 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또 98,000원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98,000원. 자, 이거는 H컷이고요. 자, 50,000원짜리 하나 들어가 있네요. 해모수. 큼직한 아이 해모수. 자, 50,000원짜리입니다. 몬따니아. 얼마입니까? 이건 70,000원짜리. 자, 이렇게 해서 3종에 98,000원에 13번입니다. 13번. 13번. 자, 14번 보실게요. 14번에 이거는 야생마리아 1세대. 자, 야생마리아 1세대돼요. 이거 진짜 멋있어요. 키워놓으면요. 1세대 야생마리아. H컷이고요. H컷이라는 아이고, 이거는 몬타니아. 자, 14번에 이렇게 생긴 아이들 98,000원에 3종입니다. 자, 15번 보실게요. 15번. 15번에 요건 H컷입니다. 50,000원짜리 H컷. 자, 이렇게 생겼어요. 로즈 힐이고요. 로즈 힐. 자, 로즈 스타. 이렇게 3종에 98,000원. 자, 15번입니다. 15번.
예, 16번 보실게요. 16번에 비로봉. 자, 비로봉 이렇게 생겼고요. 슈프림이라는 아이고요. 예, 로제스타. 아, 물 진짜 잘 들었네요. 빨간 자주색인지 뭐 하여간 자주색 빨갛게 들었어요. 자, 3종 이렇게 16번입니다. 예, 16번 98,000원에. 예, 이런 것도 이제 하나씩 낱개로 사시면은 돈 엄청 들어가는데 이렇게 세트로 들으시면은 많이 득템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